강문경이 과거 팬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뜻밖의 광경을 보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강문경은 현역가왕 이후 엄청난 대중적 인지도를 얻게 되면서 탄탄한 팬덤까지 갖게 됐죠. 강문경을 지지하는 뽕신사랑은 전국적으로 규모를 확대하며 다른 팬덤 부럽지 않은 대단한 조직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이런 팬들의 단합 정신은 팬미팅 자리에서도 빛을 발한다고 하죠. 강문경은 과거 자신의 팬들과 함께했던 팬미팅 자리에서 즉석 판소리 한 소절을 선보였는데요. 강문경은 제가 과거에 배웠던 판소리 한 소절을 불러드릴 건데 아마 따라 부르긴 어려우실 거다. 그래도 제가 한 소절씩 부를 때마다 같이 음을 기억했다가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다. 라며 팬들과 함께 부르는 형식으로 노래를 해보자고 제안했죠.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강문경은 판소리를 선창했는데요. 그런데 이를 따라 부르는 팬들의 노래 실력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팬들은 강문경이 부르는 판소리 멜로디를 그 자리에서 완벽하게 재현했는데요. 화들짝 놀란 강문경은 더 어려운 소절을 불렀고 그 역시도 팬들은 완벽하게 따라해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에 강문경은 제가 여러분들을 너무 과소평가한 것 같다. 오늘 다들 노래 잘하시는 분들만 모였나 보다. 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